이제 두근두근 문예부 가보죠. 쉰떡밥입니다. 쉰떡밥이지만 한번 가보죠. 이름 나알 가자. 이게 정말 치유물이라는데 북마조인 자동진행. 좀 편한데? 미연시요? 미연시 게임도 많죠. 엄청 많죠. 이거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치유물로 알고 있습니다. 치유물이에요. 켜낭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그것도 모르는데. 이거야 워낙 유명하죠. 내 이미 떡밥은 신떡밥이에요. 야, 보이스도 없는데? 야한 장면 없지 않을까? 어? 표정 봐. 나름 일러스트 고퀄 아니야 이거? 고퀄 같은데? 근데 뭐 다른 보이스나 이런 거 뭐 없어? 난 당연히 그 보이스가 있을 줄 알았는데 보이스가 없구나. 저번에 캐슬 판타지 같은 경우에는 풀 보이스였는데 그게 없으니까 좀 이상하네요. 아, 이 동아리 정원에서 문예부 가는 거구나. 아, 설마 이렇게 문예부 가는 건가? 더빙이요? 더빙하면 목이 아파. 안 돼. 응응. 대학교 들어가서 사회생활 적응 못하거나 뭐 하나 재는 것 없으면 어떡하냐고 걱정했을 때 말이야. 네가 행복한 게 나한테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잖아? 지금도 행복하는 거 알겠는데 나중에 진짜 사회생활 할 때 적응 못해서 백수라는 상상만 해도 죽을 것 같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언제까지 날 걱정하게 만들 거야? 네, 더빙은 힘듭니다. 많이 힘들어요. 목이 요즘 아프기 때문에 더빙 웬만하면 안 하겠습니다. 체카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데, 체카님이 시작인 것 같은데, 이거 풀 보이스가 아니네. 원래 보이스가 없어요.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지 않나?
아마 오늘 트위치 대회라 버퍼링 많이 심할 텐데. 근데 사유리는 크시구나. 아, 코델리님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저도 드라마하고 따로 알아본 거 없습니다. 아마 저예산이었나? 그러면 볼 수 없겠죠? 예전에는 하나하나 읽었는데 그러면 목이 아프더라고. 맞아. 성화 들어가면 무료가 아니겠지? 이거 하나하나 읽는 게 정말 빡세요. 슈타게 할 때 읽다가 죽는 줄 알았어. 애니메이션 동아리? <laughs> 애니메이션 동아리면 덕후 동아리잖아. 아, 물론 문예부도 덕후 동아리 맞아. 그 문예부가 책 읽는 동아리 아니야? 문학부 아닌가? 문예부? 그러니까 학교에 애니메이션 동아리 있었나? 애니메이션 있었나? 네, 지킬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약계입니다. 드라마 맞던 약계입니다. <laughs> 맞아. 어딜 가나 덕후는 사실 있어요. 우리 모두는 다 어딘가에서 덕질합니다. 근데 문예부가 문학부 아닌가? 뭐 축구 덕후, 야구 덕후, 철도 덕후 되게 많죠? 어? 얘는 일러스트 꽤 잘 그린 것 같은데? 맞아, 밀덕도 있고, 밀덕. 겜덕, 밀덕, 겜덕 다 있지. 로리 덕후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야, 완전 크시 있는데? 더빙 또 해요? 아까 했는데? 로리 덕후 아닙니다. 이 동아리 완전 괜찮지? 일단 남자 없지. 아까 더빙했어요. 아까 했어. 목이 아파가지고 못해. 한 명이 크시죠? 휴덕은 있어도 탈덕은 없다. 되게 얘가 작네.
얘가 크신 줄, 사유리가 크신 줄 알았는데 쟤도 크신데 나츠키? 맞아. 금연 없어. 근데 맨 오른쪽 애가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난 맨 오른쪽. 사유리는 단발인데 뭔가 얼굴이 안 이뻐. 얘 모니카는 얼굴이 약간 그거 같아. 말 같아. 이탈리아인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괜찮네 모니카? 저렇게 하니 괜찮은 것 같은데? 네, 문예부 한번 보려고요. 문예부는 이미 다 지난 떡밥이죠. 쉰떡밥입니다. 쉰떡밥. 그때 안 했어. 멘탈 잡으라고? 알겠습니다. 제가 매우 늦은 편이에요. 이미 다 끝난 거 아니야? 모니카 귀여운데? 완전 신떡밥이죠. 항아리 또 어마무시하게 잘할 거지. 한 시간이면 깨? 한 시간이면 항아리 깹니다. 혹시 모르니까 약스프도 하지 말고. 일단 치유물 이런 거 알아. 그것까지 알아요. 컵케이크 12개나? 스르라미? 아, 또 스르라미도 게임이라 했죠? 다음 게임은 내 와치독스예요. 보니까 괜찮은 것 같던데? 나츠키가 근데 얼굴이 귀엽다. 나츠키가 겁나 귀여운데? 나츠키 귀여운데? 흥분된다고? 네, 다음 변태. 야, 나츠키가 츤데레구나. 그러네, 나츠키 츤데레네. 나츠키는 츤데레야.
귀여운데? 거의 언더테일 하나 되지. 근데 아마 이런 게임은 잠깐 유행하고 만 거라 이미 지나가고 와가지고 딱히 스포할 사람 말고는 없을 거야 아마. 우리 말고 볼 사람 없어. 스포할 사람 그나마? 그건 밴 때리면 돼, 밴. 이거 하나하나 읽으면 목이 갈 것 같은데. 아, 이탈리안 고생이 많네요. 휴대폰 박살났다니. 저 휴대폰 못 찾아가지고 저 어딘지 모르겠는데 휴대폰 박살나면 돈이야 돈. 정현이 모니카? 난 나츠키. 키 크고? 아, 정현님 키 큰 거 좋아하는구나. 모니카도 괜찮아. 아까 걔 뒤로 뺄 때 이뻤어. 아, 눈이 초록색이네. 네, 전 나츠키. 나츠키가 귀여운데? 저 나츠키로 하겠습니다. 츤데레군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처음에 츤데레가 왜 좋나 했는데 보다 보니까 츤데레가 되게 캐릭터도 괜찮아. 유리? 이거 모니카 이럴 때 귀여워. 이럴 때 귀여워. 아, 징슨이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지금 미연시 합니다. 아, 진짜 그래? 아, 미간이 좀 넓구나. 미드 큰 거 한자 오른쪽에. 저 자세 할 때 되게 귀여운데? 모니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아. 일단 문예부가 남자가 없죠? 미연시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번에도 미연시 했었는데 예전에. 방송 초창기에.
야, 유리가 제일 커. 그런 거 좀 좋아요. <laughs> 과연 정혜님 보고 있을까? 덜렁덜렁 미연시? 그거 하려고 했는데 좀 가격이 비싸 진짜. 남자를 혼자죠? 아, 나알씨잖아. 나알씨야. 정혜님이 아니야. 나알씨입니다. 유리는 괜찮은데? 유리도. 아, 화토불 그거. 그것도 있어요. 화토불. 이탈리안 약스포 하지마. 전체가 미간이 없지? 그냥 아시는 분은 그냥 조용히 보시면 돼. 에로게는 뭐야, 에로게? 나츠키가 귀여운데? 유리도 좋아. 유리도 괜찮은데? 네, 다들 몸매 보시는구나. 이거요? <clears throat> 19금 게임인가? 그건 모르겠어요. 너무 티내면은 불편해. 너무 티내면 불편하니까 티는 적당히. 아, 15금이에요? 유리는 공포를 많이 본대. 근데 이거 보다 보니까 캐슬 판타지가 얼마나 갓게임인지 알게 된다. 풀 보이스의 힘. 네, 맞습니다. 이거 스팀 게임입니다. 나츠키는 크시지? 몽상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막? 자막 원래 있지, 미연씨는. 내가 무료예요. 캐파는 항마력 딸려요? 캐파는 좀 그렇게 하지. 항마력 좀 딸리지? 나츠키 귀여운데? <laughs> 넵튠? 나 넵튠도 신작 나오지 않나? 다들 모니카를 많이 좋아하시나?
맞아. 저 사유리가 그나마 좀 덜 귀여워. 내 취향 아니야. 불투한 한글? 누아르? 누아르 장르 좋아요, 나는. 신기해요? 징심도 해보시는다. 아, 같이 보면 되겠네. 누아르 장르 왜요? 누아르 장르가 남자물 아니야? 남자의 장르 아니야? 대부 이런 게 대부? 완결 났을 거야 이거. 완결 났어요. 너 취약점 얘기하는데 취약점? 넵튠 누아르 뭐야? 아, 넵튠에 나온 캐릭터예요. 아, 영화 장르가 아니라 그런 밈이 있어요? 야, 모니카 이 자세 좋아. 이 자세 괜찮네. 요망합니까? 야, 근데 진짜 다들 미간 넓긴 해. 전체적으로 미간이 많이 넓어. 애들 약간 미간 수술해야겠는데? 야, 앞트임 좀 해야겠다, 앞트임. 다들 앞트임 좀 해야겠어. 포니테일, 아, 맞다. 포니테일 좋아하시는 분 많지. 근데 포니테일 하려면은 정말 이뻐야지 않나? 포니테일은 정말 많이 이뻐야 어울리는 것 같아. 다들 앞트임 좀 해야겠네. 야, 솔직히 나랑 들어간다. 다 여자밖에 아, 다 이쁜 여자고 친절해. 그럼 나라면 간다. 내 애들 내려가는 거 봐. <laughs> 야, 무슨 두더지야? 한 명씩 내려가는데? <laughs> 몽상님, 모니카, 포니테일 좋아하시는 분 많지? 포니테일. 저 나츠키. 나츠키요. 츤데레. 감싸 안고?
역시 로리콘 아니야. 그래, 나츠키 하면 오른쪽이야. 맨 오른쪽인데 츤데레야, 츤데레. 야, 근데 모니카 좋다. 야, 모니카만 왜 이 자세가 있지? 역시 로리콘이라니. 그런 거 아니에요. 핑챙? 핑챙이 뭐지? 핑챙? 로리콘 아니야. 그럴 리가 없잖아? 뭐야? 나 잘못 눌렀지? 잠깐만. 너 어디까지 본 거야? 왜 그래요부터 없어? 아, 몰라 몰라. 중간순간 멈춘 것 같아가지고 봤는데 멈춘 거 맞아 방금? 에메랄드? 아, 사유리도. 아, 모니카 좋아요. 모니카. 모니카 팬분이 제일 많네. 포니테일이 제일 인기 많은 건가? 저번에 봤을 때 다른 거 할 때 다들 모니카가 좋다 하시던데. 얘기 나왔을 때 모니카가 제일 좋다고. 뭐야? 날씨를 쓰는 거야? 뭐 하나하나 고르는 거야? 뭐 내가 실을 쓰는 건가? 이거요? 한글 패치한 겁니다. 내가 고르는 거야? 단어 골라서? 뭐야 이거? 아! 기록 아니네. 아, 좋아하면 단어 고르면 호감도 증가? 아, 분기구나. 이거 한 패요? 버전 몇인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게 뛰어오르는구나. 뭐야? 얘밖에 안 뛰어오르는데? 아, 뛰어오른다, 뛰어오른다. 하나씩 할 때만 뛰어오르는 애들이.
1.17이었던 것 같은데 자세히 기억 안 나요. 나츠키? 하다 보니까 나츠키가 많이 됐네? 아, 대화를 보면서 공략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였구나. 아니, 나 그냥 골랐는데 저거 나왔어. 나츠키만 움직여서 나츠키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인데 그게 아니었어. 내 나츠키를 고르고 있었구나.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 나츠키 귀여운데? 나츠키 정말 귀엽지 않아? 츤데레인데 나쁘지 않아. AA컵은 사랑입니까? <laughs> 야, 근데 AA컵은 그래도 별로 없을걸 아마? 아, 로리콘이 아니라 나츠키가 츤데레라서 귀여워. 츤데레. 츤데레여서 귀여운 거예요. 다른 이유 없어. 사유리도 이렇게 하면 귀엽네. 사유리도 귀여운데? 이거 손 이렇게 하는 게 귀여운데? 아, A의 A컵보단 크구나. 야, 유리는 옆모습 귀엽다. 유리는 옆모습이 괜찮은데. 그리고 뭔가 약간 차분한 느낌이야. 되게 모에스러운 포즈가 하나씩 있는 것 같아. 다 귀여운 포즈가 있는데? 뒤에 위지야? 어? 야, 이런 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다 하나씩 귀여운 그 포즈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정면들은 미간이 넓어. 미간이 많이 넓어. 이벤트 CG? 그래 귀여워요.
또 보라색 머리 좋아하시는 분 꽤 있지 않나? 보라머리? 봐봐. 정말 딱 본 순간 애가 미간이 넓어가지고 좀 이상해. 미간이 많이 넓은데. 승부격차? <laughs> 승부격차는 나츠키가 크! 유리는 뭔가 되게 잘 챙겨준다. 잘 챙겨주는 엄마 같은 타입인가? 옆모습은 겁나 예뻐요. 그치? 유리 아우 괜찮은데? 유리 나쁘지 않네. 얘가 옆모습이 정말 이뻐요. 잘 챙겨주죠? 근데 완전 남주도 하렘 아니야? 진짜? 아, 원래 미연심은 다 하렘이지. 거의 다 하렘이죠. 나중에 그 남자 꼬시는 거 해보고 싶다. 얼마나 재밌을까? 혹시 자동 진행 빠르신 분 있어요? 빠르면 좀 속도 조절할 수 있어요. 일단 얘는 거의 없는 게 확실해. 하렘입니다, 하렘. 사키? 나츠키. 아, 왜 볼륨을 줄여? 아, 포도리님 나중에 하시려고? 혹시 이거 빠르면 소리 줄일까요? 아, 그 소리래. 속도를 좀 줄일까요? 속도는 정할 수 있어요. 저요? 저는 그냥 딱 맞아요. 근데 여러분 채팅 칠 때 못 보잖아. 못 보지 않나? 아, 화면 보면서 채팅 치지? 무료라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표지만 보고 나츠키 이 표정 귀여운데? 나츠키는 저 덧니 보이는 게 귀여워. 정말. 로리 다이스키라니. 그러지 않아. 나츠키 마음에 들어. 이 표정이 마음에 들어. 모에하다. 모에하다. 아이, 그런 거 아니야. 얘네 다 로리 아니야? 다 어리지 않아? 내가 봤을 땐 다 어린데? 고등학생이면 어린 거 아니야? 이탈리아님 샤워하고 오세요. 그냥 로리 아니야. 저 고등학생이지. 어차피 로리입니다. 다 고등학생입니다. 좋다. 아, 그거 아니야. 남고생은 아니야. 나 확실한 건 남고생은 좀 아니야. 아, 남자는 좀. 남자는 좀.